안녕하세요. 저희는 대전 한빛고 SCV S예요. 저희 그러면 이번 한번 목차 보실게요. 처음에 우리에겐 적정기술이란 어떻게 느꼈는지 시작해서 이제 중간에 피드백 과정을 거쳐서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까지 한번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정기술이라 하면 보통 이런 아프리카 아이들이나 혹은 빈민국 개발도상국을 먼저 떠오르게 마련인데요. 저희는 그들의 현재성이나 혹은 그들의 환경의 불편한 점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저희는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 즉 대한민국에 있는 노인들을 중심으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인터뷰를 정리한 결과 계단을 올라갈 때 무릎이나 관절이 많이 아프시다거나 아니면 무언가 꼭 짚고 이동해야 하는, 그리고 양약과 미역같이 많이 보이고, 마지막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 아저씨처럼 <laughs> 길에서 많이 미끄러지거나 혹은 추위도 많이 느끼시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런 과정에 거쳐서 공감대도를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주로 말씀하신 거는 신체적 불편함이 많은 비중을 차지했고, 그 다음에 거동하거나 그 다음에 무거운 물건을 옮길 때 사물을 이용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빙판길이 자주 걷기 힘들고 까먹고 또한 추위를 많이 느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브레인스토밍으로 정리한 결과 총 3가지의 문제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강 문제, 그리고 생활 여건, 기타 등등 작은 분류로 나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혹시 TRIZ 기법을 아시나요? 처음 듣죠? TRIZ라는 것은 이제 약 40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모순점을 찾아서 이상적인 해결 방안을 찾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화이트보드에 했는데요. 겨울철인 만큼 빙판길을 중심으로 두 가지의 해결 방안을 찾아봤어요. 첫 번째로는 미끄러지지 않은 신발을 신는 것과 두 번째로는 막대로 지지하는 지팡이 구조를 생각해보았습니다. 근데 이 빙판길이라 하는 것은 노인들뿐만 아니라 저희들도 넘어질 수도 있는 거고 어린 아이부터 노인들까지 다 해당되는 문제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보행자들이 빙판길에서 넘어질 위험이 크기 때문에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저희는 마찰력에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 신발 부착 무늬를 추가하여 이렇게 여러 가지 무늬를 지우개에 새기고 특정한 각도에 있는 비탈길에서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무늬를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뛰어나게 보였던 2번의 V자형의 모양과 3번의 도트형, 돌출형 모양이 가장 뛰어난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이 표를 보시게 되면 2번과 3번이 가장 뛰어난 결과를 나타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고무 재질로는 신발에 적용하기 어렵다고 판단되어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이는 실리콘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실리콘을 생각하게 된 배경으로 아기들의 미끄럼 방지 양말과 핸드폰 케이스를 보고 생각하게 되었는데 실리콘의 건조 시간과 마찰력의 크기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근데 이 결과 실리콘 굳는 시간이 느리다, 물기가 있는 곳이나 또는 빙판길에서 잘 미끄러진다는 큰 단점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큰 단점으로 인해서 저희는 실리콘이 아닌 다른 여러 가지 재질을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일단 실리콘과 테니스공, 겉면과 속면, 그리고 지우개, 그리고 목장갑, 고무장갑을 재질을 이용하였고요. 현장성을 체크하기 위하여 바닥면을 얼음면으로 조성하였습니다. 실험 결과는 사포의 재질이 가장 마찰력이 컸고요. 표와 그래프를 보자면 지우개를 0이라는 상대적 조건에 의해 사포의 재질이 가장 컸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1차 피드백 과정을 통해 신발을 씌우는 신발형 구조를 생각했다가 재질을 달리 지팡이에 달 수 있는 구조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저희 실제 학교이고요. 실험 장소로 사용되었습니다. 이제 밀대 실험인데요. 밀대는 봉걸레와 벨크로를 부착시켜 고무장갑과 수세미, 사포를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좀 이 실험을 아는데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평상시 모습 보겠습니다. 다음은 고무장갑 실험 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수세미 보겠습니다. 수세미는 일반적으로 마찰력이 크다고 생각하시는데 보시다시피 저희와 생각과 많이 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포인데요. 사포는 마찰력이 커서 믿음직했습니다. 저희 2차 피드백 과정에서 막대식 구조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접이식 우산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희는 이러한 결과로 지팡이를 집었을 때 안에 있는 이게 가장 저희 생각한 지팡이의 밑부분인데요. 이게 바로 철사이고 여기에 작은 심들이 나와서 사포가 위로 올라가면 철심이 바깥으로 나오냐 하는 건데요. 제가 한번 만들어봤는데 여기서 스프링을 사용해서 저희가 스프링을 사용해서 짚었을 때만 안에 있는 철심이 나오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철심이 나오지 않아서 보다 안전성을 높이고 스프링을 사용해서 완충작용을 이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손잡이를 맸을 때 샤프 안에 있는 이 세 개로 벌어지는 이것을 저희는 활용해서 막대기에 지팡이에 적용을 시켰는데요. 이게 막대기 지팡이의 3단 모습 중 1단의 모습인데 여기 있는 손잡이를 바깥으로 밀면 이게 바깥으로 세 부분으로 갈라져서 나오게 됩니다. 여기 윗부분은 지팡이의 1단 부분을 제작하는 과정이고 밑에는 아까 그 철심이 나오는 과정인데요. 여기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막대기 밑바닥에 사포를 붙여서 <clears throat> 넘어지지 않도록, 미끄러지지 않도록 했고, 그다음 여기에 그림에 보이지 않지만 중앙까지 칼집이 돼 있어서 중앙까지 자르면서 바깥으로 나올 때 3단으로 나오게 되는데, 저희가 지금 가제품을 만들 때 양초를 사용해서 이렇게 쉽게 풀어서 진짜 직접 칼로 다 자르지 못했지만 다른 재질로 사용한다면 저희는 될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에서도 보시면 이게 또 탄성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여기 그림에도 잘 안 나오는데 여기 고정축이 있어서 평소에는 고정축으로 고정되어 있다가 스프링이 압축되어 있는데 고정축이 끊어지면 스프링이 다시 펴지면서 여기에 있는 앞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것은 그 철심 구조를 철심이 나오게 하도록 하는 건데요. 저희의 가제품의 효과로는 일반 보도 외에도 학교의 언덕, 흙길, 등산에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게 저희 학교 실제 언덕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는 겨울철 미끄럼을 감소할 수 있는 효과인데요. 저희가 처음에 주차장을 노인으로 사용했으나 저희 학교 학생들을 보고 해서 저희는 보행자 전체를 바꿔서 저희 주된 목적은 겨울철 미끄럼을 감소할 수 있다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저희는 여러 층들을 이용하게 쓸 수 있다는 효과입니다. 노인뿐만 아니라 학생들, 등산하시는 분, 직장인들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